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감치됐다 풀려난 윤석열 변호인단의 변호사들이 석방 후 올린 유튜브 영상에서 스스로를 독립군이라며 이진관 판사에 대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뭣도 아닌 새끼가 위세를 떤다. 자, 조희대사법부 그냥 넘어갑니까? 진관 판사가 오냐오냐 해서 이제는 폭주하는 그들에 대해 아무런 입장 없습니까? 김어준의 질문이었습니다. 전후 사정을 이제 MBC가 보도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 MBC 보도에 따르면 어제 법무부는 서울구치소에서 감치 집행장을 전달받았는데 성명, 주민번호 등 필수 인적사항이 없어 법원에 보완 요청을 했으나 법원에서는 보완이 어렵다며 집행을 정지했고 법원 구치감에서 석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재판부가 이제 인적사항 물었는데 진술 거부했다는 거고, 그러니까 판사가 저 사람들이 말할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집행을 중지하고 법원 구치감에 있다가 법원에도 조그마한 구치감 저기 감옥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이제 서울구치소로 보냈더니 서울구치소가 풀어줬다 이렇게 오인하는 이제 보도가 좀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법원에서 서울구치소에다가 서류를 보냈는데 서울구치소에 왜 성명 주민번호가 없어요? 근데 성명 주민번호를 이 두 사람이 말을 할 것 같지가 않다고 판단한 거예요, 판사가.
네.
그래서 판사가 집행명령을 중지하고 판사가 법원에서 풀어준 겁니다.
네.
서울구치소까지 안 가고. 그러니까 법에 저는 빈틈이라고 보는데 이거를 이제 서울구치소가 그 빈틈을 적극 행정으로 스스로 메웠어야지, 없어도 보내주세요 했었어야지 라고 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무리한 요구고 이건 입법으로 해결할 사안인 걸로 보입니다. 예, 정리를 하자면.
네.
그런데 그렇게 석방을 해줬더니 반성하거나 또는 자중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들 유튜브 채널에 가서 의기양양 이진관 판사를 대놓고 욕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진관이가 벌벌벌 떠는 걸 보셨어야 돼요. 걔 약한 놈입니다. 그거. 진관이 그거 전문용어로 뭣도 아닌 새끼인데 <laughs> 엄청 유세를 떨더라고요. 이진관이라는 놈 상판뜨기 한번 다시 보고 정말 보잘것없게 생겼더라고요. 그 새끼 그거 진짜로. 그냥 그 새끼가 원님 재판 하듯이 사또처럼 막 하는 거를 가만 놔두니까 저 지랄을 떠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찌찌맹이한테 지배를 받는 것도 똑같은 이치입니다.
지금 법정에 나가는 변호사들인데 법정의 판사한테 이 새끼 저 새끼 공개적으로 그냥 보라고 유튜브에다가.